반갑습니다. 약초로 백세입니다. 자, 냇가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잎이 시금치와 비슷하게 생겼죠. 만져보면 굉장히 보들보들합니다. 물가나 습지 부근에 잘 자라며 예전에 상추 대신 많이 식용하던 물층계 나물입니다. 아직까지는 어린 개체입니다. 잎은 털이 없이 만지면 보들보들하며 잎자루는 없이 원줄기를 감싸면서 자랍니다. 생으로 먹으면 아삭아삭하게 씹히는 맛이 일품이며 쌉쌀한 맛과 달짝지근한 맛이 함께 나며 상추와 비슷한 맛이 납니다. 쌈채소, 겉절이, 샐러드로 먹으며 데쳐서 된장국에 넣어 먹습니다. 또한 생즙 넣어 먹고요. 서늘한 성질이며 맛은 약간 쓰고 매우며 독성은 없습니다. 한방에선 수고매라 하여 약재로 사용합니다. 식이유황, 알칼로이드, 탄닌, 정유, 사포닌, 아우쿠빈, 이리도이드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나중에 좀 더 크면 채취하여 먹어야 되겠습니다. 효능으로서는 바이러스와 세균으로 인해 목이 붓고 아픈 인후염, 목구멍 통증인 인후통, 편도선염을 개선하여 목기관지가 건강해집니다. 폐기능이 증진되어 폐렴, 폐결핵 치료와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그러니까 이 폐기능도 좋아지고 기관지 호흡기 정상도 좋아진다는 뜻입니다. 또한 외부의 충격으로 뼈가 부러진 골절 부위가 빨리 붙도록 하는 접골초이고요. 남성보다 여성에게 잘 나타나는 방광염 치료에 탁월합니다. 이 소변 냄새가 심하며 혈뇨증상, 빈뇨, 야뇨증, 긴박뇨, 절박뇨, 배뇨통, 잔뇨감 등을 개선하여 방광을 튼튼하게 합니다. 위통증과 위산과다를 개선하여 이 소화를 촉진시켜 위장이 튼튼해지고요. 이 혈관벽에 쌓인 혈전 덩어리를 녹여주어 피가 맑아지는 청열작용과 정혈작용이 강합니다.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혈액 속 콜레스테롤을 낮추어 고혈압 치료에 탁월합니다. 또한 몸속에 결석 덩어리가 서서히 생기는 것을 녹여주어 요로결석, 신장결석, 방광결석, 요도결석을 치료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신석증 치료에 효능이 탁월합니다.
소변의 흐름을 방해하고 이 격심한 통증 완화에 좋으며 이 신장이 허해서 생기는 요통의 통증도 크게 완화해 줍니다. 전초를 말려서 가루내어 한 스푼 먹어도 좋고요. 말린 전초는 약 15g을 달여서 먹으면 좋습니다. 자, 오늘은 물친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